여러분, 오늘 또 많이 더우셨을 텐데 편안하게 보내셨습니까? 동행튜브의 컨셉의 일환으로서 한국 자생춘란을 업로드하고 있는데, 오늘은 한국 자생춘란의 다양한 품종 중에 서와 서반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 자생춘란에서의 서는 날이 밝다 또는 새벽서와 같은 한문으로 서라고 하고, 그리고 서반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새벽서를 써가지고 무늬반자를 붙여서 서반이라고 합니다. 서와 서반을 우리가 산반처럼 자생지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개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특별히 서반보다는 서를 많이 볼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렇지만 많은 그 애란인들이 처음 산에 자생지의 난초를 보기 위해서 특별히 여름의 계절에 산에 오르셨다가 일반 춘란을, 즉 예가 없는 일반 춘란을 신화가 올라오는 것을 보고 광합성을 오래 하지 못한, 표토를 뚫고 올라온 지가 얼마 안 된 한국 자생춘란의 모습을 보고 기부가 막다하여 서로 여기어 그것을 산채하여 분해 올려서 이제 재배를 하시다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 기부 쪽이 맑았던 그 서와 같은 반이 소멸이 돼 가지고 민춘란이 되는 경우를 흔하게 경험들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쉽게 보고 접할 수 있었던 한국 자생춘란의 품종 중에 서와 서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신화가, 즉 새싹이 자생지에서 땅을 뚫고 올라오거나 재배의 환경에서 화분 속에 표토를 뚫고 올라오면서 서서히 빛에 노출이 되고 그 빛에 의한 광합성을 하게 되는데, 모든 자연의 생물은, 특히 식물은 광합성을 하게 됩니다. 그 난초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광도에 의한 광합성을 하게 되는데, 즉 양지 쪽에서 해를 보면서 광합성을 하는 난초의 그 잎의 그 특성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지요. 그 잎이 뭐 짧아진다거나, 또는 이제 광합성을 하면서 광엽으로 발전을 한다거나 벌브가 커진다거나, 이런 형태의 모습도 빛에 의한 그 햇빛에 노출된 난초들의 모습이 그렇게 보이기도 하지요. 때로는 지나친 그 햇볕에 의한 광합성 때문에 그 청무지엽이 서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일종의 탈색의 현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그 모습들을 자연의 자생지에서 산책을 하러 가셨을 때 잘 관찰하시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품성이 예를 갖춘 난초가 아니라는 것을 터득을 하시게 되죠. 특별히 빛에 의해서 광합성을 하면 그 품성을 분명하게 드러낸다고 봅니다. 어떤 개체는 일반 춘란이면서도 탈색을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정말 서나 서반의 개체로서 그 품성을 가지고 있는 난초는 신화의 초기에 광합성을 하게 되면 그 무늬를 드러내서 분명한 서와 서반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서와 서반이 햇빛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또 청무지엽처럼 녹이 차오르는 경우를 흔히 보게 되고 결국은 소멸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화가 뭐 지표의 표토 위로 올라오든지 재배하는 분에서 표토를 뚫고 올라오든지 빛에 의해서 광합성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하얀 흰색이나 미백색 또는 노란색으로 올라와서 일반 청무지 잎과는 다르게 연한 연두색으로 표출이 되다가 서서히 광합성에 의해서 성촉이 되면서 대부분 그 서성이 소멸이 되는 품종이 서나 서반입니다. 서는 일률적으로 전체적으로 기부에서부터 잎 끝까지 연녹색이라든지 또는 뭐 흰색이라든지 노란색을 보이지만, 서반은 전체적인 잎의 위치에 따라서 반을 남기기 때문에, 서의 서반을 남기기 때문에, 무늬를 남기기 때문에 일률적이진 않지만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반을 남기거나 때로는 잎의 중간쯤에 무늬를 보이거나 끝으로 보이거나 이런 형태의 반을 보일 때는 서를 지나서 서반이라고 그렇게 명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색상은 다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와 서반의 모습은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무늬의 고정성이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서나 서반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호피반이나 내지는 이제 사피반 같은 경우는 문양 자체가 독특하기 때문에, 경계가 있고 독특하기 때문에 고정성이 있는데, 서나 서반은 고정성이 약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광합성에 의해서 무늬가 제대로 표현됐을 때 가장 보기가 좋은 상태이고, 그 무늬가 가장 좋았을 때가 보통 이제 화해는 3월에 전시회를 해서 모든 분들에게 그 꽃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엽에는 보통 10월쯤에 그 전시회를 하기 때문에 그 10월에 전시회 때 가장 무늬가 좋아야 전시품으로서의 가치가 있고 품성을 인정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소멸하는 시기를 잘 맞추는 것도 재배자의 노하우가 있겠지요.
그래서 서나 서반은 다른 그 꽃물로 봤을 때 색화와 같이 고정성이 있어야 되는데 잎의 무늬로 보는 서나 서반은 고정성이 어렵기 때문에 여배품이 될 수가 없어서 때로는 많은 그 서나 서반을 배양하고 재배하면서 꽃을 달았을 때 보통 정해져 있는 꽃들이 거의 8, 90%가 꽃으로 나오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서나 서반의 개체에서는 서에서는 황화가 주로 많이 색을 보이고 있고요. 또 서반의 개체, 불규칙한 서반이 무늬가 남을 때에는 탈색된 형태와 같은 미백색의 무늬가 남을 때에는 홍화가 핀다는 것을 통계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산지에서 서를 만나거나 서반을 만나게 되면 무시할 수 없는 개체라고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산채해서 이제 대주를 만들어 꽃을 볼 때까지 정성 들여 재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서와 서반은 엽배로서의 고정성이 있기 때문에 관상미가 있는 그런 가치 있는 품종으로 여기질 않기 때문에 서와 서반은 대부분 모든 애란인들이 그렇게 그 전시를 위해서 특별하게 재배를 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품성에 따라 소멸이 덜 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서와 서반은 광합성에 의해서 서서히 소멸해서 청무지엽처럼 변해간다는 것이죠. 그랬을 경우에 무늬반을 보여줘야 되고 또 잎의 형태가 잎변이나 또는 뭐 단엽이나 장단엽이나 단엽종이나 이런 경우 같으면 눈에 보이는 엽의 가치가 있는데 소멸이 되면 전시회로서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시회에 출품하려고 하는 개체로서는 많이 미흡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개체가 바로 서와 서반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다만 그런 서나 서반을 난실에서 재배하는 경우는 여러 경험을 통해서 서와 서반이 꽃을 피웠을 때 황화나 홍화의 꽃을 피우는 화물이 되기 때문에 기대를 가지고 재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애란인들의 난실에 가보면 서나 서반의 개체들을 흔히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은 꽃물로 여기고 화물로 기대를 가져서 그때까지 꽃을 보기 위해서 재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서나 서반이 애란인들의 난실에 그래도 몇 퍼센트의 재배의 난초로서 정성을 들여서 가꾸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는 일반 잎보다 유심히 관찰해 보면 일반 청무지 잎보다는 상당히 맑고 밝습니다. 연한 녹색이거나 황록색을 가진 잎이 많아요. 그래서 기부 쪽에서부터 잎 끝까지 전체적으로 맑고 밝으면서 녹색이나 황록색 그런 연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것을 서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서반은 서처럼 이렇게 신화 때 올라오다가 광합성에 의해서 잎 끝이나 잎 중간에 무늬를 남기고 그리고 그 무늬가 어느 정도 지속되다가 소멸이 되는 것입니다. 소멸이 덜 되거나 안 되는 경우도 그런 개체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이 빛에 의한 소멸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무늬의 경계, 이 서에서 서반의 무늬를 남기면서 무늬의 녹과 무늬의 경계가 이렇게 칼로 치듯이 자로 줄을 긋듯이 무늬 경계가 뚜렷했을 때 일자 형태가 됐든 둥근 형태가 됐든 마름모 형태가 됐든 간에 무늬와 녹의 경계가 일자 형태로 이렇게 줄을 긋듯이 경계가 뚜렷했을 때 그것을 호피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피반은 호랭이 그 가죽같이 문양을 보인다 해서 호피반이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도 서를 키우다가 서반이 되다가 서반에서 경계가 나타나서 호피반이 되는 경우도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호피반의 경계가 전체적으로 선을 긋듯이 돼야만 호피반이 아니라 어느 부분에 한 일부분이라도 무늬와 그 다음에 녹의 경계가 일자 형태나 선을 그은 것처럼 뚜렷했을 때 그 난초는 호피반의 품성을 가진 품종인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서와 서반은 같은 품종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는 무늬를 보고 말하고 서반은 품종을 보고 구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품성이 탁월한 그런 그 소멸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서와 서반도 전시에 보면 출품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100% 소멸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서나 서반은 소멸한다 하는 것이고, 소멸하지만 꽃을 기대한다 하는 것이며, 서는 황화가 필 확률이 높고 서반은 홍화가 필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잎이 잎변이나 단엽성인데 서나 서반이 무늬가 보인다 그러면 역시 서나 서반은 꽃물이기 때문에 어떤 화색의 꽃을 피우더라도 화형이 좋을 것이다. 꽃의 가장 귀품으로 여기는 것은 화색이 좋은 꽃잎이 둥근 형태의, 다시 말하면 도화나 원판이나 장원판이나 이런 형태의 화형이 좋은 꽃으로 피웠을 때, 서를 키우고 서반을 키우다가 그런 꽃을 만났을 때는 상당히 정말 히트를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예를 갖춘 서나 서반이라도 무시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서를 우리는 흔히 모든 애란인들이 말하기를 서를 연두색 서를, 잎이 연두색 서를 배추서라고 그렇게 일컫습니다. 그렇게 구분을 하죠. 그러나 배추서라고 하는 것은 쉽게 품성을 가리기 위해서 말한 것이고, 실제로는 서입니다. 서. 품종으로 봤을 땐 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배추서 같은 것들은, 연두서 같은 것들은 비록 서는 서지만은 품종의 한 예로서 포함시키지 않는 그런 경우도 흔합니다. 그래서 서와 서반을 하나의 서반으로, 그냥 서반으로, 이것은 서반입니다. 이렇게 산에서 만났을 때도 또 누구에게 알려줄 때도 그리고 우리가 전시회를 했을 때 기록상 서나 서반을 하나의 품종으로서 서반이다. 서에 무늬가 들었다. 그렇게 일컫는 것이 통상적으로 통칭하는 것이 옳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여깁니다. 그리고 서의 특징과 서반의 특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서의 특징은 잎 자체가 맑고 밝으면서 투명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녹이 들어오면서 소멸한다. 그리고 둘째, 기부 쪽에서 녹이 올라올 때 잎 끝에서 녹이 내려와 가지고 반을 남기는 그런 소멸하는 서도 있다. 그리고 신화를 올릴 때는 맑고 밝은 연두색으로 올라왔다가 출하를 했다가 이듬해 서서히 유령처럼 변해가는 후발성 서도 있다 하는 것이고, 기부 쪽에 약간의 녹을 남기는, 그래서 끝이 희거나 노란색으로 남아있다가 결국 광합성에 의해서 녹이 차들지 않으며 타들어가는 유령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래 색상의 그 서를 지니고 있으면서 잎 끝까지 녹이 있긴 하지만 연두서나 배추서 같은 경우에는 잎이 타들지 않기 때문에 꽃물로 기대를 하고 재배를 한다. 이것이 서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서반의 특징은 서반은 잎 무늬종에 속하긴 어렵고 황화나 적색 또는 색화가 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색화를 기대하면서 배양하는, 그래서 품종으로 보는 서반을 우리는 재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한국 자생춘란의 품종 중에 서와 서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채를 하시기 위해서 산지에 가셨을 경우에도 서를 보시거든 산채하시고 재배하시면서 빛을 주고 나중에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셨다가 대주가 되었을 때 좋은 꽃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애란생활의 노고에 큰 박수를 보내고 치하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